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삼백 리터 용량의 인테리어적으로도 훌륭한 오브제 엘지 이 도어 냉장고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깐 바로 살펴보자고요. 공간 인테리어 가전 오브제 컬렉션. 공간의 감각을 더하는 디자인. 공간과 취향에 맞춘 트렌디한 컬러와 미니멀 플랫 디자인은 나만의 공간에 감각적인 멋을 더해줍니다. 스물네 시간 자동 정온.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신선함을 오래오래. 영 점 오 씨의 온도 편차로 스물네 시간 동안 내부 온도를 유지시켜 냉장실 속 식재료들을 신선하게 보관해줍니다. 도어 쿨링 플러스. 차가운 냉기를 전달해 도어 쪽 식품까지 신선하게. 냉장실 측면에서 도어까지 냉기를 보내주어 도어 부분에 보관 중인 식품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냉장고 수납 공간. 상단 엘이디. 냉장실 상단에 엘이디 조명이 있어 내부를 고르게 밝혀줍니다. 트위스트 아이스메이커. 손잡이를 돌려 얼음을 간편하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신선 야채실. 과일과 야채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